안녕, 꿈순아.
안녕, 가나다라 마바사.
<laughs> 어제 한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더니만 우리나라 글에 푹 빠졌구나.
맞아, 맞아. 오늘은 이런 멋진 한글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분을 이야기로 만날 거야.
그래, 이분은 한글도 연구하시고 우리나라를 위해 많은 일을 하신 분이야.
와, 빨리빨리 뵙고 싶어. 가나다라 마바사.
가나다라 마바사. 우리 이야기 속에서 만나봐요. 꿈샘.
우리말과 우리 글을 지켜낸 한글학자 주시경. 세계에는 많은 글자가 있지만 누가 언제 만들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글자는 바로 한글입니다. 이 한글은 500년 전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이 만드셨지만 우리가 편히 쓸 수 있도록 정리하고 다듬은 분은 주시경입니다. 주시경은 일찌감치 한성에 있는 배재학당에 들어가 영어, 수학, 하학, 물리, 지리학 등 신학문을 배우면서 어려운 한자를 배우는 대신 소리 나는 대로 쓸 수 있는 우리말과 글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왜 우리 글을 두고 어려운 한자를 배우는 걸까? 글은 읽고 쓰기에 편해야 하는 건데. 그래, 소리 나는 대로 적을 수 있는 우리 글을 연구해야겠어.
연구를 할수록 주시경은 영어보다도 우리 글이 더 과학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국이나 프랑스, 독일 등 세계의 강대국들은 모두 자기 나라의 문자를 쓰고 있어. 우리도 우리나라의 정신이 담긴 한글을 지켜야 해.
주시경은 국문동식회 모임을 만들어 문법과 띄어쓰기, 맞춤법 등 한글을 바르게 적는 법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주시경은 미국에서 공부하고 돌아온 독립운동가 서재필을 만납니다.
세계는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고 계속 옛것만을 고집한다면 다른 나라를 따라갈 수 없게 되지. 자네가 한글을 연구하고 정리하고 있다지? 정말 장한 일일세. 우리말을 바로 세우는 것 또한 애국하는 일이네. 지금 나는 우리 글로 된 신문을 만들 계획인데 나와 함께 일해볼 생각이 있는가?
한글로 된 신문이요? 네, 제가 도움이 된다면 꼭 함께 하고 싶습니다.
배재학당에서 서재필의 강의를 들을수록 마음속 큰 울림을 받는 주시경은 사람들에게 무시받는 한글로 된 신문을 만든다는 서재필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이고 함께 독립신문을 만들었습니다.
자네 혹시 독립신문 봤어? 한글로 된 신문은 난생 처음일세.
나도 보았네. 한자로 된 신문은 읽을 줄 몰라 답답했는데 이제 세상 일이 훤해지겠어 그려.
못된 관리들과 외국 세력을 몰아내자고 쓰여있더구만. 조정의 잘못도 속 시원하게 다 써놓고 말이야.
사람들은 모이기만 하면 남녀노소 누구나 읽을 수 있는 독립신문에 대해 이야기했고, 주시경은 보람과 책임감을 느끼며 한글 대중화에 더욱 힘을 쏟았습니다. 주시경은 학교에서 국어문법을 가르치는 외에도 일요 강습소를 열어 찾아다니며 사람들에게 한글을 가르쳤고 학교를 세우는 데에도 앞장섰습니다. 주시경 덕분에 사람들은 우리 글에 대한 자긍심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무럭무럭 자라게 되었습니다.
오, 저기 주보다리 지나간다.
주보다리가 누구여?
주시경 선생님 말이야. 맨날 저 보따리 안에 한글책을 가득 넣고 이리저리 바삐 다니신다지.
참 대단한 분이셔 그려. 어?
1910년 일본의 나라를 빼앗기고 일본말 사용을 강요하자 주시경은 몰래 한글 연구를 계속했습니다.
여러분, 한글을 잊지 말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비록 나라는 빼앗겼지만 우리 글은 절대로 빼앗기지 맙시다.
주시경은 자신의 호를 크고 맑은 샘이라는 뜻의 순우리말 한흰샘이라고 짓고, 우리 글은 한겨레의 위대한 문자라는 뜻에서 한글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국문연구소를 만들어 우리말 사전 만들기에 온 힘을 쏟으셨습니다. 갈수록 일본의 감시가 심해지고 우리말 사전을 만드는 일이 어려워지자 주시경은 잠시 만주로 나가서 활동할 계획을 세웠으나 떠나기 얼마 전 38세의 젊은 나이에 갑작스런 죽음을 맞이합니다.
한글을 이론적으로 체계화하고 일제로부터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끝까지 우리말과 우리 글을 지킨 한글학자 주시경 선생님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말은 사람과 사람의 뜻을 통하게 한다. 뜻이 통한 이들이 모여 하나가 되고 그 하나가 모여 나라를 이루니 말은 나라를 이루는 것이다. 말이 오르면 나라가 오르고 말이 내리면 나라도 내리는 것이다.
와, 난 참 우리 한글은 당연히 있어 왔고 당연히 쓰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글에 대해서 이렇게 쭉 연구가 되어 왔구나.
그래, 아마 지금도 또 누군가가 우리 한글을 연구하고 계신 분이 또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나 어제와 오늘 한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 이런 한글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한글을 바로 쓰고 예쁜 말, 좋은 말도 찾아서 더 써봐야겠어.
아우, 우리 꿈순이 더 멋진 친구가 될 것 같아. 예쁜 말 좋은 말 사용하면 얼굴도 태도도 바뀐대.
<laughs> 나도 이제 더 좋은 말 많이 써야겠어. 욕이나 나쁜 말 하는 것은 사용하지 말고.
그래, 좋은 말 쓰면 우리 친구 사이도 더 좋아질 거야.
당연하지.
매일매일 좋은 말, 예쁜 말 쓰고 우리 다음 주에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나자.
안녕.
안녕.